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최신간 소설을 한 권 읽어봤는데요. 조용한 아내라는 제목이고요. The Silent Wife 해가지고 그냥 바로 직역을 한 거죠. 이 책은 현재 각종 인터넷 서점의 베스트셀러 목록을 보시면 소설 부분 거의 한 10위권 정도의 굉장히 상위권에 랭크가 돼가 있는 상태예요, 현재. 저 나온 지 얼마 안 된 책인데 나오자마자 이렇게 상위권에 올라와 있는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이 니콜 키드만 주연의 영화화 확정이라는 이 광고 문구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예전부터 그랬잖아요. 이 장르 소설, 특히 추리 스릴러 같은 이런 소설류는 영화화 확정 이런 홍보 문구가 가장 큰 무기가 되죠. 딱 이런 거 딱 있으면은 바로 베스트셀러 바로 직행하죠. 저도 당연히 이거 보고 구매를 한 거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영화로 나온다 그러면은 그 영화를 또 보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영화보다는 먼저 원작을 먼저 읽어야 되지 않겠느냐. 저는 그런 생각이 좀 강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 책도 또 구매를 한 거고요. 근데 이런 류의 책이 보면은 좀 대부분 제가 이전까지의 경험상 보면 좀 실망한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영화화 확정 이런 홍보 문구를 내세워 가지고 좀 베스트셀러에 오른 이런 책들이 막상 읽어보면은 좀 내용도 그렇고 좀 그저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좀 예전에 길리언 플린의 나를 찾아줘도 그랬었고요. 그 이후에 나왔던 폴라 호킨스의 Girl on the Train 그 작품도 마찬가지였죠. 그 외에도 제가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꽤 있어요. 이런 류의 책들이 대부분 다 좀 공통점이 있거든요. 처음 들어보는 작가에다가 여류 작가, 그러니까 생전 처음 보는 여성 작가가 쓴 책들이라는 거죠.
읽어보면은 대충 다 비슷비슷한 소재. 여성 작가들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보면 다 좀 비슷한 그 경향이 있어요. 일단은 가정 스릴러라 그래가지고 보면은 그 주요 등장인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. 보통 보면 부부, 남녀 부부 두 사람에다가 뭐 친구나 뭐 주변 사람 이래가지고 뭐 이웃이나 뭐 이래가 한 서너 명 정도, 굉장히 소규모 인원에다가 별로 큰 사건 같은 것도 없죠. 결국에는 뭐 누군가 죽는 거는 나오는데 뭐 살인은 일어나지만 무슨 뭐 스케일이 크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, 그러다 보니까 영화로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굉장히 저예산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좀 소재를 가지고. 예. 근데 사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사람들의 심리, 몇 사람 등장하지도 않는 소수의 등장인물의 그 내면 심리 묘사에 굉장히 치중하는 경향이 많죠. 예, 여성 작가들이 대부분 그런 경향이 있어요. 예, 이게 뭐 꼭 그런 건 아닌데, 여성 작가라서 꼭 뭐 심리 묘사에만 치중하라는 법은 없는데, 대부분 보면 이상하게 그런 패턴들이 많다는 거, 제가 일단 제 경험상으로 겪어본 바로는. 예, 사실 거기에서 어떤 큰 재미, <laughs> 예능에서는 빅재미라고 그러던데, 그런 소재, 그 심리 묘사에 치중한 그런 이야기에서 어떤 큰 빅재미를 갖다가 <laughs> 얻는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죠. 그만큼, 그러려면 그만큼 작가가 내공이 있어야 되고, 탄탄한 필력을 가지고 독자를 사로잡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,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가정을 소재로 한 그런 작은, 그 스케일이 작은 그런 소재를 가지고 어떤 큰 임팩트 있는 그런 감흥을 주는 그런 작품을 아직 못 만나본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번에 이 책 같은 경우도 사실 살까 말까 살짝 망설였던 거는 사실이에요. 이 책도 역시 읽어보면은, 그저 그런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. 예, 이 책도 생전 처음 들어보는 <laughs> 여성 작가더라고요. 수전 해리슨이라고 하는데, 저는 그 전에 들어본 적도 없고, 일단 그래도 읽어봐야 평가가 되지 않겠습니까? 네. 이 책은 제가 다 읽고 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역시나 좀 약간의 좀 아쉬움은 있지만 그럭저럭 괜찮았다 라는 정도로 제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책 역시 여성 작가다 보니까 가정 스릴러 범주에 남녀 딱 부부에다가 그 주변 몇몇, 여기에 주요 등장인물 해봐야 딱 한 3명, 4명, 그런 정도. 거의 대부분 그 주인공의 심리 묘사에 치중을 하는, 역시나 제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 딱 그런 패턴인데요. 근데 소재가 일단 불륜을 다루고 있어요. 예, 소재가 <laughs> 불륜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드라마에 너무나 오래된 단골 소재다 보니까 너무나 식상해가지고, 이제 좀 불륜 좀 제발 좀 그만해라. <laughs> 그래도 꿋꿋하게 아직도 각종 드라마에서는 불륜은 끊임없이 소재로 나오죠. 그만큼 식상하지만 그래도 보는 사람들에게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그런 또 흥미로운 부분이기 때문에 영원히 또 불륜은 좋은 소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책 역시 조금 파격적인 그런 불륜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재밌습니다. <laughs> 소재가 소재이니만큼 처음부터 끝까지 흥미롭게 계속 페이지를 넘길 수 있는 흥미를 유발하는 독자의 시선을 붙들어 놓는 그런 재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, 그 점은 제가 굉장히 장점으로 꼽고 싶고요. 그러니까 지루하지가 않아요. 제가 그 전에 Girl on the Train 이런 소설 같은 경우는 정말 또 실망했던 부분이 별 재미도 없는데 지루하기까지 하니까 실망을 많이 했던 그런 작품들도 꽤 많았는데, 이 책 같은 경우는 절대로 지루하진 않다. 일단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작품이고요. 그리고 아예 이 책은 주인공 직업 자체가 심리학자예요. 심리학자. <laughs> 안 그래도 여성 작가가 남녀의 심리 묘사에 치중하는 경향이 많은데, 이 책은 아예 대놓고 그냥 심리 작가다, 그 심리 상담사다 보니까 직업 자체가 계속 심리 얘기가 나와요. 뭐 여기에 뭐 아들러 심리학이라 그래가지고 뭐 나오는데, 또 궁금해서 찾아보기도 하고 했어요. 제가 아들러 심리학이 뭔지 싶어가지고. 근데 뭐 깊은 것까지는 모르겠고, 뭐 프로이드의 무의식을 강조했던 프로이드와 달리 아들러는 인간의 어떤 의지, 뭐 개인 심리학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프로이드와는 좀 다른 관점에서 인간의 심리를 규정을 한 굉장히 유명한 모양인데, 저는 깊은 것까지는 잘 모르겠고요. 근데 이 책이 아들러 심리학을 작가가 그쪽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은데, 근데 아들러 심리학과 이 책의 전체의 내용하고 어떻게 이렇게 뭐 구체적으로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 부분은 좀 실패한 부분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뭐 아들러 심리학을 계속 언급을 했으면은 내용 자체에서 어떤 아들러 심리학이 딱 뭐 어떻게 결정적으로 어떤 역할을 해준다거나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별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그 작가의 역량이겠죠. 예. 제가 보니까 작가의 역량이 그런 정도로 어떤 전체적으로 완전히 상황을 장악을 하면서 독자를 쥐락펴락하는 그 정도의 레벨까지 올라 있는 작가는 아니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. 예, 작가의. 근데 대신에 이 책은 조금 특이한 게 그 문체를 계속 현재형으로 쓰고 있어요. 계속해서 일관적으로 현재형으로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이죠. 주인공이 뭐 여자가 뭐 커피를 마셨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걸 여자가 커피를 마신다, 뭐 뭐 한다, 계속 이렇게 현재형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. 계속해서. 이게 어떤 효과를 주냐면은 어차피 전지적 작가 시점이거든요. 이게 1인칭 시점이 아니다 보니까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3인칭. 현재형으로 쓰다 보니까 꼭 그 주인공 바로 옆에서 지켜보는 듯한 독자가 바로 주인공 바로 옆에서, 그러니까 그 등장인물과 이 글을 읽는 독자의 거리감을 좁혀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 현재형을 쓰는 것 자체가. 그게 좀 특이했고요.
그리고 그 불륜이라는 소재 자체가 조금 더 통속적이고 좀 저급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작가가 보면은 표현을 조금 고급스럽게 한달까요? 직설적으로 표현을 하지 않고 조금 은유를 해서 표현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글의 품격을 살짝 높여주는 효과, 조금 고급스럽다라는 그 표현이나 문장 자체가 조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준다는 거, 그런 점도 제가 볼 때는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불륜을 소재로 하고 있는 만큼, 근데 사실 이 책에는 물론 살인이 나옵니다. 스릴러인 만큼 죽는 사람이 등장을 하죠. 살인이 나오는데 사실 이 책에는 죽여 마땅한 만큼 또는 죽어 마땅할 만큼 그렇게 악한 사람이 등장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보통 사람이죠. 어떻게 보면은 어릴 때의 어떤 받았던 상처, 이런 트라우마 이런 게 어떻든 간에 이게 아무래도 심리 묘사를 주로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등장을 하죠. 어릴 적 어떤 트라우마, 어떤 내재되어 있는 어떤 심리, 하여튼 심리 스릴러는 그런 게 단골 소재잖아요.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, 어릴 때 받았던 아동 때 받았던 어떤 학대라든지 성폭행, 이런 부분은 단골 소재니까요. 여기서도 주인공이 심리 상담사다 보니까 이런저런 그런 어릴 적 어떤 경험, 이런 부분도 묘사가 되고 있는데, 어쨌든 불륜이라는 큰, 조금 불륜이면서도 굉장히 좀 파격적인, 어떻게 보면 좀 충격적인 그런 불륜 관계가 좀 나와요, 이 책이. 그래서 더 흥미롭게 읽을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, 어쨌든 이 책은 좀 교훈을 주는 부분도 있어요. 읽다 보면은 그렇게 이게 이 사람이 과연 죽을 만큼 잘못을 저질렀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의문이 생기기도 하는데, 그러니까 살인이 굳이 일어날 필요까지는 없지 않느냐 <laughs> 하는, 그런 부분, 그 어떤 개연성, 어떤 타당성, 그 독자를 그러니까 아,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아, 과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 부분도 살짝 드는 점도 있는데 또 그럭저럭 또 이해는 돼요. 읽어보면은 주인공의 심리가 그만큼 작가가 그 부분을 공들여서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는 됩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단점보다는 오히려 장점이 조금 단점을 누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요. 그리고 교훈, 저 같은 일반 평범한 사람, 우리 주위에서 또 볼 수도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을 등장인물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읽고 나면은 바로 지금 옆에 있는 아내의 소중함, 같이 살고 있는 나와 함께 살고 있는 바로 곁에 있는 아내가 얼마나 소중한가, 내가 혹시 그 아내의 소중함을 모르고 살고 있지 않는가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 또 돌아보게 한다는 면에서 그런 부분도 좀 좋은 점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고요. 저는 이번에 나온 이 신간 아쉬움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 책에 대해서 새로 나왔는데 어떨까 또 궁금함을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기꺼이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예, 추천해도 욕먹을 정도의 책은 아니다라는 게 제가 내린 결론이고요. 이번에 오랜만에 신간 읽었는데 괜찮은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. 책을 읽는 내내. 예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